김예원 변호사님.
네.
지금까지 99%의 형사부 검사들이 잘했다고 하더라도 1%의 정치 검사들이 문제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대로 가서는 안 되는 것 아니에요?
네, 동의합니다.
개혁해야죠?
네.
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기소권과 수사권의 분리를 주장한다고 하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똑같은 질문이에요. 절차상 약간의 하자가 있다고 해서 이 전체를 부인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니에요? 그리고 오늘 이 공청회가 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거고 우리 법사위원들도 질문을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약자 편에 서서 좋은 일을 하시는 김 변호사님께서 마치 정치검찰 그러한 사람들의 개혁에 반대하는 것처럼 말씀하셔서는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답변 드려도 될까요, 의원님?
하세요.
의원님이 한쪽 눈이 없으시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로 한쪽 눈이 없어요. 저도 장애인으로 살고 있는데 제가 사법연수원에 오고 변호사가 될 때까지 제가 장애인들을 거의 못 만나봤어요. 왜냐하면 저는 공부도 잘하고 목소리도 크고 그랬기 때문에. 그래서 변호사가 돼서야 정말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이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절대로 검찰을 두둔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찰 개혁은 시대적으로 필요하다. 동의합니다. 그동안 검찰이 직접 수사 개시권과 기소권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남용됐다는 거 동의합니다.